아이고, 아유 내가 요즘 이런 일이 잦단 말이야. 어? 내가 저번에도 그 코미디 빅 보려고 말이야. 리모컨 찾는데 리모컨 컨트롤이 없는 거야.
그래요?
냉장고 탁 넣을 때 음료 칸에 박혀있더라.
아니 문씨도 그래요. 나도 접대 저기 코미디 빅 보려고 리모컨 한참 전인데 어디 갔나 했더니 저기 소 외양간에 가 있더라고.
아이고. 야, 그런 일이 있어?
그래요? 아니 나는 벌초하러 갔는데 할머니 묘지에서 리모컨이 나왔어.
어?
김씨도?
응.
나도
기억이 가물가물하네.
오마나!
아이고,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아니,
요새 아주 이게 뭐야?
아 근데 저기 문씨, 저 어쩐 일이요?
아, 아이고, 그 지금 우리 집에 불타고 있어. 도움을 청하러 온 거요.
그래요?
아니, 불타고 있는데 콜라 사 먹으러 왔어?
아이고, 어떡하지 이걸. 내가
기억이
가물가물하네. 오마나!
아니 가만 있어봐. 저기 지금 연진하는 거 저거 문씨네 집 아니야?
헐, 아 저게 내 집이야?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오마나! 아이고, 잠깐만.
아니 뭘 할 말 있어서 온 거야 문씨?
잠깐만, 가만 있어봐. 내가 왜 왔지? 야, 내가 너한테 할 말 있어 왔잖아.
뭔데?
그 너 그 요즘에
아유,
아우 똥내 새끼. 아유, 그거 싸고 와야 될 거 아니야? 야, 방구 이 자식아.
네가 꼈잖아.
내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오마나! 아유 어떡하나 이거.
아니 저기 문씨 집 홀랑 다 탔네.
야, 내 집이.
아니 집이
아유, 야 이거 싹 다 탔네. 야 누구 집이야 그거?
아니, 집이 탔는데 이게 마시고 싶었어.
야, 어, 야 이거 얼마야?
아이 계산했잖아.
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오마나! 아유.